아침마다 배달되는 신문을 펼쳐보면 좋은 소식보다 나쁜 소식이 더 많습니다. 칭찬해주고 싶은 소식보다 부끄럽고 민망한 소식들이 더 많습니다. 대학의 부정 입학에서 밝혀진 일들, 남의 논문을 표절하고 받은 학위를 박탈당한 일들, 이루 헤아릴 수 없습니다. 잠언 20장 17절입니다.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남에게 거짓말해서 이익을 취할 때 약자를 위협해서 이익을 얻는 순간은 좋을지 몰라도 결국은 후회하게 됩니다. 순간적인 이익이나 쾌감을 즐기다가 평생 후회하고 마음 아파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엔 원하지만 의지가 굳세지 않고 유혹이 너무나 강할 때 혼자 고민하지 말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